응, 뭐야? 아,
아니야, 내가 잘 맞춰주는 거지. 취향을 딱 알고.
다른 애기들은 오빠 보고 안 웃.
너?
다시 얘기해.
어?
<laughs> 아, 아빠.
아, 아, 아빠.
내 머리 짠 거.
누가 누가 아빠 머리에 똥 쌌어?
<laughs> 누가 아빠 머리 땄어? 아니, 가재. 이거 아빠, 이거 엄마, 이거. 내가 친구 거야?
네가 크고 네가 먹을 양 크고 퍼 빨리. 얼른 계란 다 익어간다.
자.
예봄아, 다음에 이모가 어떻게 하는지 또 알려줄게.
나는 때부터. 나도 거기도가 아, 나잖아요. 처음, 처음 안 봐, 안녕.
너 수염 났어, 하얀 수염.
응?
<laughs>
나 아라디야.
희망하시는 세대는 엘리베이터 내에 부착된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. 아파트 도색 공사 시 세대별 개인 부담으로 실리콘 방수와 하고 있습니다.
아저씨야?
응. 이모들 봐봐요.
나한테 끝맺은 말을 하시는 거야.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다가 어 뭐.
음. 음. 아, 두 개, 아, 아, 사랑하는 님,
어.
하나님, 하나님, 만들네.
응, 거기. 응? 혼자 못 타? 타봐. 안녕 하고 가봐.
음,
슝!
무서워.
무서워. 같이 탈까? 자, 출발. 예봄이 앉아, 먼저. 이모가 밀어줄까? 같이 타? 자, 출발.
방금 어디 있는데?
응, 여기 이모가 세워놨어. 자, 가서 타봐.
무서워.
같이 탈까, 그럼?
응.
자, 출발. 어? 먼저 가버리면 어떡해! <laughs> 먼저 가버리면 어떡해! 혼자 탈 수 있어? 출발! 여기 안녕하고 이모한테. 지웠다. 이모도 같이 타.
나, 나 혼자 다녀.
뭐야?
안녕.
예봄아, 일로 와. 이모 내려간다.
짜잔.
짜잔. 이거 할까?
도와줘.
꽉 잡아.
엄마. 사, 사.
꽉 잡아.
그냥 봐.
어?
그냥 봐.
그네는 여기 없는데?
그네.
그네 없.
그네.
그네는 없어.
그네. 그네.
얘 혼자서도 하네? 짜! <laughs>
아.
꽉 잡아. 음.
아, 안 돼.
<laughs>
넘어져.
넘어져, 살살해. 짜! 또 뭐 탈 거야?
후회돼요. 그거는 손잡고.
어? 괜찮아?
이건 안 닫아.
어?
어.
안 아팠어? <laughs> 조심해야지. 자, 여기 먼저 두 손 올라가봐. 이모가 이쪽 손 잡아줄게. 아이고, 조심해. <laughs> 어떡해, 이모 이제 못할 것 같아. 우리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자. 다리.
우와.
오, 이모 못할 것 같아. 여기 옆에 잡아봐, 한 손은. 응. 미안해, 미안해. 머리가 그게 뭐야? <laughs> 김예모?
여자, 여자. 안 돼. 안 돼.
딱 했지? 안 아파?
어느 거.
여기 봐봐봐, 거울.
지난번에 가양동 갔는데 오빠 데리고 보이냐?
예범아. 응.
시간
엄마 뿌이해.
후이.
저기 보고 해야지.
햇빛 우리 옛날 그
커피촌이 뭔데? 아, 진짜?
우와.
누구랑 갔지?
우와, 맛이다.
멋있다.
엄마 두부 비빔밥 해줄게.
어떡해. 어떡해.
흘렸대요. 예봄이 물 흘렸대요.
아.
야, 손진이, 손진이, 손진이.
예봄아, 여기 엄청 신기한 데 같다.
거기
아버지 좋아.
아버지 트럭이야?
맛있어?
응.
할머니 고맙습니다 해.
하면 그만 둔다.
잘 먹었어요.
다 먹어줘요. 나 망고 따고 따지 따고.
딸기 맛이야? 음.
이모가 얼른 먹어.
이모 얼른 먹어?
응.
묻었어. 여기 시작했어. 손에 묻었어.
손에 묻었어?
응.
부, 부, 부! 부, 부, 부!
뭐해?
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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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! 내려가! 내려가! 안 돼! 내려가, 내 거야.
조용히 하자.
엄마한테 혼나. 이러면 앉아봐, 앉아봐.
예봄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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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?
야!
그거 그렇게 하면 엄마 버릴 거야. 빨리 제자리 갖다 놔. 유술봉. 어허.
이야!
이렇게 하면 엄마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이야!
그럼 엄마 버린다 그랬어? 이렇게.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? 아, 이모한테 하는 거 아니야.
<laughs> 김예범 표정 뭐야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그렇게 가까이 하지 마.
그만해.
어, 그만해.
어, 그만해.
뛰었다가.
예봄이 때문에 내일은 비 오겠다. 아, 서부대 아, 가서
예범아, 아빠가 예범이 농구 던져줄까?
셀카로 할까?
예봄 일로 와봐.
어? 나도 해볼게.
잡을 수 있지?
자, 하나, 둘.
친구 한 번.
넌 뭐 하고 있어? 저걸 찍고 있어.
아, 괜찮아.
아.
<laughs> 깨지진 않겠지.
나야?
일로 오세요, 일로 오세요.
아무도 없어, 잠깐.
여기
어, 이모 데리고 왔어? 한 번 더 누르고 와요. 한 번 더 누르고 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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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, 일로. 눌렀어?
후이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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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이. 내가
누르고 와.
어, 잘.
다시 해봐, 다시.
예봄이 잘 누른다. 눌러, 눌러.
이번엔 여기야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아니, 아니.
아, 얘 왜 안고 와? 아, 시, 시, 시작. 생일
축하합니다.
팬사인회야?
예봄이야.
예봄이에요? 나와요. 아니, 아예 나와.
와.
빨리 가.
대박이다.
와.
대박.
네.
다 했나?
다 했어요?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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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잘 어울린다.
그러니까.
친구들 같아.
그러니까.
야, 니 팔구냐?
간지러워.
간지러워요.
언제 만들었어 이거는?
그러게.
이거? 하루만 만들어 이거.
근데 얘가 트램폴린 밑에 있는데 발로 막 이러고 있는 거 같아.
안녕해.
안녕.
엄마, 어, 예봄이가 내 귀를 다 쪽쪽 빨아먹어서 너무 힘들어, 예봄아. 엄마 좀 가만히 있네. 어, 이게 뭔데?
이거 엄마까지.
카드에 돈 없어.
카드도, 카드도.
이거 돈 없어. 카드 아니야, 이거.
카드 맞아.
카드 아니야. 자, 예봄아.
음.
이거 바꾸자. 이거 카드야.
음.
아, 카드에 돈 없어. 김예봉.
이거예요. 이모 말도.
이모도 마이쮸 사줘.
야, 빨리 내려놔. 엄마 돈 없어.
이모 말도 다른 건지.
아이스 사줄 거라고?
응.
예봄이 돈 없잖아.
있잖아, 여기.
그거 카드 아니야.
카드 맞단가? 또, 또 씻어도.
물 틀어줘?
응.
손 더 닦아야지. 손 등에도 닦아야지. 위에도.
이야, 안 닫았다.
어, 위에는 안 젖었잖아.
나 가지여봐.
손 등.
안 담갔다?
응, 빨리 닦아.
안 담가.
안 닦아? 으, 더러워, 김예봉.
<laughs>
이 그만해.
잘하네. 그지? <laughs> 엄청 부드럽네. 자, 이제 헹구세요. 이렇게 이모처럼. 예보면 안 닦을 거야? 어, 그럼 밥은 누가 먹지? 이모 배고픈데. 빨리 손 닦아야지 밥 먹지. 응. 아니, 했잖아!
이거 안 나가잖아, 지지야.
아까 닦았어야지.
응, 진짜.
자, 해. 다시. 두 번 하는 거야? 원래?
어,
한 번 짜서 위에도.
예봄아, 얼른 나와라. 불 꺼, 불 꺼진다. 얼른 나와.
불, 물 켜줘? 알았어. 빨리. 닦아. 응. 벌써? 여기 저쪽 등도. 됐어? 아, 김예보.
내가 했잖아.
그래, 네가 해. 그럼 이모도 안 잡을 거야? 야!
나는 불편한데. 이거 어구가.
다 찍어서 먹.
조개 먼저. 걔는 무슨 물고기?
무구디, 그냥 무구디.
그 친구 이름 뭐야?
거북이.
거북이. 예봄 엄마가 부르시네.
재밌어, 재밌어.
재밌어도 대답은 해야지.
네.
네, 해야지. 아니, 응. 예봄이 찍고 있는 거야.
안 보여.
왜 그런지 알아, 예봄아?
안 보인데?
그 이모 거니까. 잘 안 보이지?
여보, 고개 들어봐, 잠깐만.
이모는 다 보이는데.
응, 보인다.
야!
어디 봐, 뭐.
조심해.
조금만 참아.
예봄아, 한이가 누구야?
알았지?
한이가 얘야, 오빠.
아니, 한이가 누구 동생이야?
얘는 추피인데.
오빠.
디노 엄마한테 소리치면 안 돼. 휴, 디노 이모한테도 소리치면 안 돼.